안녕하세요, 크리스탈입니다. <laughs> 어, 제가 알기로 지금 아리따움에서 틴트 세일을 진행하고 있어요. 틴트 세일이라고 해서 저는 틴트 종류를 다 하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고, 요 쿠션 틴트와 그리고 요 월드글램 틴트, 그리고 허니멜팅 틴트, 이렇게 세 가지를 진행하는 것 같았거든요. 그 무슨 스타일팝 틴트나 그거, 그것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한테는 그 제품이 없어서 일단 있는 제품으로만 다 꺼내봤어요. 일단 이 쿠션 틴트는 전 색상을 제가 다 가지고 있고, 이 월드글램 틴트는 네 가지 색상, 허니멜팅 틴트는 여섯 가지 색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일단 먼저 제일 적게 갖고 있는 월드글램 코팅 틴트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일 먼저 연한 색인 뉴욕부터 보여드릴게요. 제가 곧 뉴욕을 가니까. <laughs> 뉴욕 컬러예요. 색깔은 보기, 보시다시피 약간 연한 핑크 색상인데요. 발색해볼게요. 뉴욕 컬러는 요런 색상을 표현하고 있는데요. 제가 지금 한 네다섯 번 바른 컬러가 요런 컬러예요. 좀 많이 발라야지만 요 정도 컬러가 나와요. 저는 연한, 너무 연한 컬러라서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먼저 깔고 그 위에 좀 더 진한 색상을 입술 중앙 쪽에 발라주는 편이에요. 월드글램 코팅 틴트는 발랐을 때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촉촉한 느낌이고 향기도 좋아요. 근데 단점은 이 제품이 잘 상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아직까지 이 제품이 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갖고 있는 총 네 제품 다 아직까지 멀쩡하고 색감도 뭐 그대로고, 그리고 굉장히 촉촉해서 어, 입술이 건조하지 않게 잘 보호해주는 것 같아요. 다음은 발리 색상이에요. 발리 색상은 요런, 어, 완전 귤색의 오렌지 색상인데요. 되게 상큼해 보이고, 어, 좀 젊어 보이는 느낌? <laughs> 다음은 월드글램 틴트 런던 컬러. 보시면 굉장히 로즈 핑크빛이 돌아요. 그래서 입술에 발랐을 때 굉장히 얌전해 보이고 차분해 보이는 그런 컬러예요. 다음은 상하이 컬러. 요게 바로 상하이 컬러거든요. 컬러감만 보시면, 어, 굉장히 오렌지빛 레드예요. 그래서 발랐을 때 좀 더 사람을 통통 튀어 보이는, 좀 더 화사해 보이는 맛이 있는 컬러예요. 이렇게 월드글램 틴트는 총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에요.
네, 이번엔 허니 멜팅 틴트 발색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오렌지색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. 망고 스무디 컬러예요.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는 망고 스무디 컬러인데요. 어, 허니 멜팅 틴트는 자체가 굉장히 촉촉한 타입이에요. 워터 슬라이딩 틴트보다는 더 덜 촉촉한 느낌? 워터 슬라이딩 틴트는 쓱쓱 발리는데 얘는 좀 쫀득하게 발리는 타입이에요. 어, 망고 스무디 컬러는 이렇게 오렌지 컬러고요. 망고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컬러죠. 망고보다는 더 오렌지빛이 도는 컬러예요. 다음 컬러는 루비 그레이프루트예요. 말 그대로 루비 자몽 색상이에요. 정통 오렌지 색상. 음. 레이디 디저트 컬러. 아, 추천 때문에 다 날려먹었는데 얘는 딱 피치 코랄 색상이에요. 뒤에서 자세한 발색 보실 수 있어요. 다음은 핑크 레모네이드 컬러. 핑크 레모네이드 컬러는 정말 형광기가 좀 도는 핑크 컬러인데요. 그래서 쿨 톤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바르시면 좋으실 거예요. 이거는 후르츠 버블 컬러. 이 후르츠 버블 컬러는 조금 더 보랏빛이 도는 핑크 컬러고요. 얘보다는 좀 더 연해요. 그래서 발랐을 때 막 심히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긴 한데 왠지 이 컬러도 좀 더 쿨 톤에 가까운 것 같거든요. 마지막으로 애플 타르트 컬러. 애플 타르트 컬러는 말 그대로 촉촉한 물 먹은 듯한 애플 레드 색상이에요. 이렇게 총 여섯 가지 허니 멜팅 틴트 발색입니다. 이번엔 쿠션 틴트 발색을 보여드릴게요. 이게 바로 엔젤 컬러였고요. 엔젤은 이런 컬러고요. 이 두 컬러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얘가 조금 더 로즈 브라운에 가깝고 얘는 좀 더 핑크 로즈 같은 느낌? 그지? 응. 응. 세 번째 컬러는 벨 컬러인데요. 어, 벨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 중에 하나예요. 쿠션 틴트 중에. 좀 더 여성미가 넘치는 컬러라고 해야 되나? 좀 차분한 여성의 느낌. 컬러는 이렇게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예요.
니키타 컬러는 좀 주황빛 레드까지는 아닌데 주황빛 핑크 레드 같은 그런 느낌? 근데 저는 좀 요런 빛을 잘 안 바르긴 해요. 그래서 니키타는 제일 좀 손이 안 가는 제품? 그럼 놔줘. 꺼져. 서머 컬러는 이렇게 보기에도 벌써 발랐을 때 확 눈에 띄는 컬러예요. 그래서 좀 안색을 밝게 해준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컬러고 발랐을 때 되게 시원해 보이는 컬러예요. 그래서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어, 로즈 컬러는 이렇게 돌려봤을 때 아까 벨 색상보다는 더 밝은 핑크고요. 저는 로즈를 바를 때 벨을 먼저 바탕으로 깔아주고 그다음에 로즈를 좀 안쪽에 발라줘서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게 발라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로즈나 벨 같은 컬러는 어, 여성분들이 무난하게 다들 좋아하실 만한 컬러예요. 블론디 컬러는 어, 조금 더 쿨 톤 핑크에 가깝죠? 보시면 이 컬러하고 이 컬러하고 비교했을 때. 그래서 쿨 톤 분들이 쓰시기 좋을 컬러고, 그래서 저는 또 요것 또한 블론디 또한 손이 많이 안 가는 아이템이긴 한데요. 아, 화사해 보일 것 같긴 한데 내 얼굴에는 안 어울릴 것 같은 컬러? 그런 느낌. 요런 컬러예요. 이거는 퍼기 컬러. 퍼기? 퍼기. 뭔가 욕 같다. <laughs> 퍼기 컬러. 어, 퍼기 컬러는 아, 다 핑크라서 뭘 그 핑크가 그 핑크 <laughs> 말로 표현하기 힘들어. <laughs> 저 근데 이 핑크는 좀 이뻐요. 좀 봐봐. 이 로즈 컬러와 이 컬러 봤을 때 얘가 조금 더 화사하지? 조금 더 형광 느낌? 요게 나는 조금 더 이쁜 것 같아. 근데 로즈 컬러도 이쁘고 어쨌든 전 요런 핑크 컬러는 좀 다 좋아하는 편이에요. 어쨌든 그런 핑크 컬러의 퍼기 컬러. 그래서 이 퍼기 컬러는 좀 이쁜 것 같아요. 사실 오랜만에 봤는데 정말 이쁜 컬러인 것 같아요. 자넷 컬러는 딱 보시기에도 벌써 진한 레드 핑크 컬러예요. 음, 완전 레드까지는 아니고 좀 레드 핑크 느낌? 그래서 이 레드도 좀 너무 진하지 않으니까 좀 쉽게 바르기 좋은 레드 컬러고 조금 더, 더 차분한 이런 컬러고요. 레드 컬러예요.
다음은 비요크 컬러. 얘는 조금 더 진한, 이제는 버건디 빛이 좀 도는 레드예요. 음, 가을, 겨울에 잘 쓸 것 같은 컬러고요. 버건디 하면은 어, 딱 생각나는 컬러가 이런 컬러 아닌가? 그지? 음. 그래서 이런 컬러는 무난히 버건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쓰실 만한? 근데 더 좀 플럼 버건디 컬러까지는 아니고요. 좀 레드 버건디 컬러예요. 이 컬러는 트리니티 컬러인데요. 이거는 완전 짙은 플럼 버건디 컬러. 그래서 얘는 조금 아마 사시면 어, 나는 요런 컬러 소화할 수 있어, 아니면 나는 요런 짙은 컬러를 좋아해 하시면 좋은데 어, 보통 분들 약간 소화하기는 힘든 컬러예요. 나는 버건디를 발라보고 싶다 하시면 오히려 요 버건디를 좀 더 추천을 해드려요. 얘가 레드 버건디라서 조금 더 소화하기 쉽고, 근데 이것도 바르면 이뻐요. 저는 요 코팅 틴트, 코팅 틴트? <laughs> 쿠션 틴트, 쿠션 틴트 라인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. 매트한데 그렇다고 그렇게 너무 매트해서 막 촉촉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막 건조하지 않고, 그러니까 실키하게 발리면서 뭔가 발림감이 좋은 것 같아요, 나는. 근데 이것도 건조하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케바케이지만 저는 요 쿠팅, 쿠션 틴트, 쿠션 틴트 라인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럼 쿠션 틴트 라인 제가 갖고 있는 열한 가지 전색상 발색을 보여드릴게요. 어, 저는 요 중에서 요 컬러 좋아하고요. 이게 아까 퍼기 컬러였지. 퍼기 컬러랑 로즈 컬러 좋아하고, 또 이 필모어 컬러, 그리고 여기 벨 컬러를 좋아해요. 그런데 오늘 다 발색을 해보니까 전체적으로 근데 다 나쁘지 않아. 난 요 컬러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. 그럼 이렇게 여기까지 쿠션 틴트 발색까지 끝내봤어요. 음, 지금 원 플러스 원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<laughs> 안녕.